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공이 잘 맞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스윙 중 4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4가지 포인트를 소개해 드리고 그게 왜 돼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앞으로 그 4가지 포인트에 관련해서 여러 레슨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까요. 이번 시간에서 핵심을 잡고 앞으로 올라갈 그 영상들을 보시면서 연습을 하신다면 좋은 스윙을 만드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스윙의 중요한 4가지 포인트, 채널 고정하세요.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포인트 4가지. 첫 번째는 스윙 중 클럽 페이스는 항상 스퀘어하게 인데요. 쉬운 예로 저희가 퍼팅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 볼게요. 자, 제가 퍼팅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공을 똑바로 보내기 위해서 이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하게 계속 움직이는 게 공을 똑바로 보내기가 유리할까요? 아니면은 이 클럽 페이스가 오픈이 됐다가 close가 됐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치는 게 공을 똑바로 보내기가 더 유리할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급적이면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하게 다니는 게 공을 똑바로 보내기 더 유리할 거예요. 자, 물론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열고 닫으면서도 공을 똑바로 보낼 수는 있을 거예요. 다만 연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정확한 타이밍에 이 클럽 헤드를 넘겨줘야 임팩 순간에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될 텐데요. 제가 생각하는 스윙 이론도 이와 비슷해요. 스윙 중에 가급적이면은 이 클럽 페이스가 내 스윙 궤도에 대해서 스퀘어를 유지하면서 스윙이 되어야 임팩 순간에 스퀘어로 공을 맞추기가 편하고, 만약에 스윙 중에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닫힌다라면은 물론 공을 똑바로 보낼 수는 있지만 뭔가 타이밍에 굉장히 의존을 해야 되고 많은 연습 혹은 좋은 손의 감각을 가지고 있어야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유지하기 위해서 백스윙 중에 힌지를 사용한다든지 테니스 라켓으로 설명을 드린다든지를 했었어요. 단순히 표현하면은, 자, 똑바로 든 상태에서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고 왼쪽으로 회전을 하고, 이렇게 손목에 변화가 없으면은 클럽 페이스는 항상 스퀘어하게 유지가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닫힌다 라면은 임팩 순간에 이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머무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지겠죠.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는 스윙을 하는 도중에 이 클럽 페이스가 항상 스퀘어가 돼야 된다는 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회전 운동과 직선 운동인데요. 저희가 스윙을 할 때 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요, 두 가지를 잘해야 돼요. 첫 번째는 회전 운동이에요. 스윙은 기본적으로 헤드가 원을 그리면서 회전을 하게 되고요. 이 회전을 통해서 얻어지는 회전 에너지를 임팩 순간에 이렇게 직선 에너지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를 동시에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스윙이 조금 어려워질 수 있어요. 쉬운 예로는 공을 던지는 게 있는데요. 자, 공을 던질 때도 저희가 저쪽 방향으로 공을 던질 때도 자, 이렇게 뒤로 물러났다가 이렇게 던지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몸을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공을 던지는 회전을 통해서 몸의 회전을 통해서 회전 에너지를 얻고 이거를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직선 에너지로 바꿔주는 동작을 하게 되겠죠. 또 다른 예로는 육상 경기 중에 해머 던지기라는 종목이 있어요. 기다란 줄에다가 무거운 공을 달고 이렇게 막 돌고 돌고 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해머를 이렇게 던지는 종목이 있거든요. 그것도 회전을 강하게 가져가다가 이 회전 에너지를 마지막 순간에 타겟 쪽으로 보내주는 직선 에너지로 바꿔주게 되겠죠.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스윙도 내 몸의 회전을 통해서 얻어지는 이 회전 에너지를 마지막 순간에 타겟 쪽으로 보내주는 이런 직선 에너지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회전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어주고 마지막 순간에는 타겟 쪽으로 이렇게 보내주는 직선 에너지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 직선 에너지로 바꿔주는 동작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뭐 헤드를 던진다, 아니면 뿌려준다, 타겟 쪽으로 힘을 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간단한 답을 얻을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제가 해머 던지기 선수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해머를 막 돌리다가 이제 던져야 되는데, 해머 던지기는 멀리 보낼수록 기록이 좋아지는 경기잖아요. 자, 그러면 제가 해머를 던진다고 가정을 했을 때 멀리 던지기 위해서 제가 던지는 걸 강하게 할까요? 아니면 그 전에 도는 동작을 강하게 할까요? 그렇죠. 그 전에 도는 동작을 빨리 하면 할수록 해머는 더 멀리 날아가게 되고요. 마지막 순간에는 이거를 그냥 탁 놓는 느낌만 가질 거예요. 도는 거는 약하게 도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던져봤자 해머를 멀리 던질 수가 없거든요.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거리를 늘리고 싶으면은 이 몸의 회전을 빠르게 하고 이 헤드는 가볍게 이렇게 던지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요. 보통은 이거를 거꾸로 하세요. 몸의 회전은 느리게 하고 손으로 자꾸 때리려고만 하다 보니까 거리가 안 나게 되죠. 자, 그리고 다시 해머 던지기로 와서 해머 던지기에서는 멀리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장 안으로 해머를 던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바깥으로 나가면은 기록으로 인정이 안 되죠. 자, 그러면은 방향은 어떻게 결정을 할까요? 제가 막 돌리다가 여기에서 놔주면은 해머는 절로 날아갈 거고, 여기에서 놔주면은 해머는 타겟 방향으로 날아갈 거고, 늦게 놓게 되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날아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놓는 타이밍에 의해서 해머의 방향이 결정이 돼요. 물론 골프에서는 이게 조금 다르게 적용이 돼요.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 놓는 타이밍에 의해 방향도 어느 정도는 영향을 끼치게 된다. 이 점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축이 고정된 상태에서 회전이 돼야 된다예요. 스윙은 기본적으로 원운동, 회전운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모든 회전운동 분명히 가운데 축이 있어요. 팽이를 생각을 해봐도 가운데 축을 중심으로 팽이가 이렇게 회전을 하고요. 뭐 비행기의 프로펠러를 봐도 회전을 하지만 분명히 가운데 그 축이 있어요. 자, 스윙도 마찬가지인데요. 몸을 이렇게 회전을 하는 와중에 내 척추가 축이 되고 이 축이 움직이지 않는 한도 내에서 회전이 잘 이루어져야 공을 맞추기가 더 쉬워져요. 골프는 다른 스포츠와 다르게 공이 이렇게 멈춰 있는데요. 제 축이 고정된 상태에서 몸이 회전이 되면은 이 공은 그대로 멈춰 있겠죠. 자, 그런데 회전을 하면서 제 축이 만약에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은 이 공이 움직이는 꼴과 다를 바가 없어지는 거죠. 가만히 있는 공 맞추기도 힘들잖아요. 그런데 공이 만약에 움직이면은 골프는 어려워지게 돼요. 그래서 이 축이 잡힌 상태에서 내 몸이 회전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최근에 올린 레슨 영상에 이 축에 관련된 내용이 많으니까요. 시청하시면은 이 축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다운스윙을 할 때 이 샤프트가 45도 각도로 이렇게 뉘어져서 스윙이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건데요. 유튜브에서 한때 샬로윙 스윙이라고 굉장히 유행을 했었어요. 큰 내용이 있는 건 아니고 다운스윙을 할 때 이 샤프트가 뉘어지는 동작을 shallowing이라고 해요. 대부분의 골퍼는 오른손잡이일 거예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다운스윙 때 오른손의 힘이 과하게 개입이 되고 이렇게 샤프트가 세워진 상태에서 공을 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은 공을 제대로 치기가 매우 힘들어져요. 그래서 몸의 회전과 더불어서 이 샤프트가 45도로 뉘어지는 게 공을 정확히 맞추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지금까지 네 가지 포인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앞으로 이 네 가지에 관련해서 레슨 영상을 쭉 올릴 예정이니까요. 하나하나 시청하시면은 전체적인 스윙의 원리와 좋은 스윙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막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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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마지막.